네, 칠성스트롱사이다 서울 3x3 챌린저. 자, 이렇게 결승전까지 모든 대진들이 이제 맞춰졌습니다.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 대진입니다. 그래서 리만과 사키아이의 맞대결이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틀 동안 16개 팀이 정말 치열한 리그전 그리고 토너먼트를 펼쳤는데 결국 이제 세르비아의 리만과 리투아니아의 샤키아이가 결승전에 올랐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제문과의 맞대결에서도 리만이 참 힘이 좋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정말 그 몸싸움 능력, 결국 이제 3대3은 몸싸움에 대한 그 파울콜이 잘 안 불리지 않고요. 몸싸움을 오히려 이제 그 권장하는 대회이기 때문에 그 강력한 피지컬을 가지고 있고 수비를 잘하는 팀들이 끝까지 살아남는 것 같습니다.
네. 자, 뭐 돌파면 돌파, 외곽이면 외곽. 상대가 수비로 나왔을 땐 같이 진흙탕으로 들어가는 모습도 보여줬어요.
네. 지금 하이라이트 나오고 있는 이제 그 리만의 코지치 선수는 정말 엄청난 슈팅력을 지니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샤키에이에서는 유주피스죠, 유주피스. 네, 유주피스의 이 슈팅력이 경계 대상 1호입니다.
네. 예. 자, 그리고 Sakiai 같은 경우에는 무스와의 맞대결이었는데요. 로드벤슨을 그래도 꽤나 잘 제어한 축에 속한 팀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본인들보다 신장이 큰 팀들과 경기를 해본 경험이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벤슨 정도 되는 선수들과도 이제 밀리지 않고 인사이드에서 이제 잘 버텨줄 수 있었습니다.
네. 자, 이렇게 결승전 대진이 완성됐습니다. 마지막 이 경기 과연 우승의 주인공은 어떤 팀이 될지 팀 리만과 팀 샤키아이의 맞대결입니다. 먼저 팀 리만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명실공히 최고 슈터를 꿈꾸고 있는 스테판 코지치. 자, 라트코프도 좋은 자원으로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 선수들이 이번 대회를 치러냄에 있어서 참 팬들의 관심도 많이 받았고요. 리만이 소개됐습니다. 샤키아이 선수들이 소개될 예정입니다. 자, 일단 월드 투어 우승 경험이 있습니다. 몬트리올에서의 월드 투어 우승 경험을 가지고 챌린저 대회에서도 우승을 노리고 있는 샤키에입니다. 선수들이 소개되고 있네요. 벨리아비시우스나 우주피스.
네.
그리고 소개된 빈제리스와 더불어 푸케리스까지. 네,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 멤버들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드디어 이제 결승전 한 경기 남았네요. 이제 많은 팬분들께서도 정말 그 기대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코지치와 코바체비치, 라트코프 그리고 바시치가 출전하게 되는 세르비아의 리만입니다. 빈젤리우스, 우즈피스, 푸켈리스, 벨리아비우스까지 리투아니아 국적의 샤키에이가 출전을 했습니다.
뭐 정말 많은 국가에서 정말 많은 선수들이 이제 기량을 뽐내면서 대회를 치렀잖아요.
네.
예. 지금 이번 대회에서 이제 우승을 하면 이제 월드 투어에 또 참가할 수 있는 출전권을 얻게 됩니다.
네. 자, 이제 우승의 영예 마지막 한 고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시작됩니다. 리만의 공격 안쪽으로 아이트 패스 기가 막히게 들어가네요. 득점
좋아요. 네. 자, 초반부터 손쉽게 득점을 만들어냈어요.
1대0. 샤키에이의 공격입니다. 안쪽으로 투입 돌아섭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푸케리스의 득점 1대1. 초반에 득점 페이스를 끌어올리고 있는 양팀. 기선제압은 누가 잡을 수 있을지. 외곽슛 실패. 패스 안쪽으로 넣었습니다. 인사이드. 자, 쫓겨 던졌고 일단 넣지 못했습니다.
자, 네.
공격권은 샤키에이. 좋아요.
좋아요. 잘 줬어요.
좋은 패스예요. 돌아섰습니다. 훅슛 득점.
자,
좋은 훅슛을 보여줍니다.
네, 이제 몸싸움을 피하려면 pick and slip도 굉장히 좋은 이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푸케리스의 연속 득점. 네. 자, post up 인사이드 안 들어갔어요. 자, 샤키에이가 초반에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번 공격 바운드 패스 강하게 안쪽으로.
정말 기가 막힌 패스.
자, 푸케리스.
네, 영리하네요.
자, 터치아웃을 시킵니다.
네, 발을 맞췄죠? 아주 영리한 플레이 나왔습니다.
네. 잡자마자 멀리서 쫓겨 던졌습니다.
네.
안 들어갔고요. 자, 리바운드 리만. 물러서면서 예, 점퍼 실패.
자, 코지치의 흔치 않은 에어 볼이 나왔습니다.
돌파 어깨 대고 점프슛 안 들어갔습니다. 자, 리바운드 코지치 쏩니다. 길었어요.
자, 코지치 선수 지금 2개 연속 에어 볼인데 완전 0점이 좀 어긋나 있어요. 호흡을 좀 가다듬을 필요가 있겠어요.
예. 빠른 돌파입니다. 레이업 떨어집니다.
And one!
And one.
지금 빈제리스 선수였죠?
네.
자, 한 템포 빠른 돌파로 자, 득점, 그리고 이제 반칙까지 얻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자, 어깨를 거의 찍어 눌렀네요, 뒤에서.
예. 자, 잘 안 들어갔어요.
네.
참 거칠어지네요.
자, 지금 세계 랭킹 2위의 리만을 맞이해서 오히려 2점 앞서가고 있는 샤키에이예요.
예. 네. 아, 깨끗합니다.
아, 정확합니다. 자, 순식간에 동점.
자, handoff 연결해줬고 다시 크로스오버 볼을 놓쳤어요.
위험해요.
Shot clock 3초 남았습니다. 이제 시계 봤어요. 2점 in and out.
네.
거의 들어갈 뻔했습니다. 자, 서로 부딪히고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멈칫 멈칫 reverse layup 강했습니다. 3대 3이에요. 팀 파울을 한 개씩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안쪽 투입 휘슬.
지금 안쪽에서는 사실 시야 확보가 지금 쉽지가 않은 것이 계속해서 지금 이 허리 아래쪽에서 엄청난 이 몸싸움을 하면서 상대 중심을 무너뜨리거든요.
네.
자, 양팀 선수들 몸싸움 진짜 대단해요.
자, 속도 높입니다. 자세를 낮추는 순간 볼을 놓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자, 이제 양팀 모두 이제 그 탐색전은 끝냈고요.
네.
자, 이제부터 진짜 본격적인 승부가 시작됩니다. 자, 공간 열어줬어요.
그리고 코너로 뺐습니다.
네.
코지치 넣지 못했습니다. 오픈 기회. 아, 2포인트.
아, 정확합니다.
자, 5대 3이 됩니다.
자, 이 바시치가 보통은 이제 인사이드에 있지만 이렇게 나와서 오픈 샷을 또 때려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코트 위에 있는 모든 선수들은 이제 슈팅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외곽 수비에 그만큼 심혈을 기울여야 돼요.
네. 자, 또 올라갑니다. 들어갔어요.
자, 바로 만회하네요.
살짝 걸리지 않았나요? 근데 들어갔어요.
네.
5대 5가 됐습니다.
네, 분위기가 넘어가지 않도록 뉴트피스의 2점 슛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합니다.
바운드 패스 낮게.
자, 네, handoff를 많이 살리고 있어요.
다시 외곽으로 살짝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네.
스핀 무브.
자,
골밑까지는 들어왔는데 파울입니다.
지금 handoff로 분명히 공을 넘겨준 이후에 재빠르게 인사이드로 커팅하거든요. 자, 이건 분명히 약속된 플레이고 잘 가동이 됐습니다.
자, 코너에서 올라갑니다. 파울이죠.
네. 자, 양팀의 반칙이 좀 빠르게 네, 쌓이고 있어요.
리만의 파울입니다. 반칙 4개, 샤키아이 3개.
자, 인사이드 바로 올라갑니다.
좋아요. 네. 자, 지금 전개 과정에서 바깥에서의 이 볼 핸들링도 안정적이었고 골밑, 네.
푸케리스 참 좋은 자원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샤키에의 파울이고요.
몸싸움을 굉장히 잘하네요.
4대4의 파울 개수. 명확한 파울이었네요.
그렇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한 점의 리드를 샤키에가 가져가고 있고요. 잠시 쉬어가고 있습니다. 반칙 개수 4개씩 기록하고 있고 6분 47초가 남아있는 결승전입니다. 약간의 부상을 입었네요, 푸켈리스가.
자, 이것도 후반전에, 경기 후반에 변수가 될 수 있어요. 네, 분명히 이제 슈팅 컨디션이나 영향을 미치거든요. 지금은 이제 왼손을 다친 것 같죠.
네.
왼팔.
자, 6대5. 이 자유투 들어가면 6대6이 됩니다. 6대6. 중요한 자유투를 성공시켰습니다.
네.
자, 2점 안 들어갔습니다.
자, 오픈이요.
자, 외곽 나왔어요.
자, 빈제리스.
열렸네요. 들어갑니다.
아,
자, 빈젤리스의 2포인트.
네. 이 빈제리스 유주피스가 끊임없이 spacing을 통해서 공격을 만들고 있어요. 아, 이거 진짜 진정한 세르비아 유로 스텝이죠.
세르비아 스텝인가요? 예. 예.
네.
아, 유로 스텝을 뻗으면 이렇게 길게 뻗어지는군요.
보폭이 길어요.
예.
아, 멋있네요.
자, 6분 12초 남겨놓고 8대7. 굉장히, 예, 보폭이 어마어마하군요, 이게.
아, 거의 뭐 유럽 대륙을 횡단하는 듯한 엄청난 보폭이었습니다.
아, 예. 코지치 안 들어갑니다. 다시 2점 시도 실패. 자, 코지치 반패스 낮게.
아, 지금은 between the leg 패스를 해봤어요.
아하, 서로 맞지 않았어요.
자, 연결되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상대를 움찔하게 만들 수 있는 좋은 패스였습니다.
네, 아주 재치 있었고요.
예.
아, 역시 결승전답게 정말 팽팽합니다.
네. 안쪽으로 던져주는데 기다렸다는 듯이 휘슬이 울렸습니다. 플랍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일단 뭐 파울, flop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엄격하게 자, 잘 봐주고 있습니다.
선수 보호를 위해서도 사실은 예, flop에 대한 부분은 좀 면밀히 봐줄 필요는 있어요.
네, 맞습니다. 또 KBL도 이제는 flopping에 대해서 영상을 공개하겠다고 네, 발표를 했죠.
그렇죠? 확인해야죠.
맞습니다.
언제까지 싸매고 있을 수만은 없잖아요.
예. 이제 flopping 공개 영상이 이제 제2의 샥티너풀처럼 네, 굉장히 팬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유, 재밌죠. 예. 자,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자, 스텝 확인하면서 젠걸음 이후에 높은 점프슛.
아, 좋아요. 네, turnaround. 아, 순간적으로.
제쳐냈어요. 아, 들어가지 않았네요.
네.
자, 아주 재치있게 한 번의 플레이로 유주피스가 오픈을 만들었는데요. 스텝 백 들어갑니다.
아, 정확합니다.
벨리아비시우스.
아, 완벽한 스텝 백.
깨끗하네요.
네, 샤키에이는 확실히 지금 그 외곽에서 경쟁력을 가져가고 있어요.
네.
자, handoff.
잡고 바로 던집니다. 아, 안 들어갔습니다. 코지시 다시 받고. 자, 돌파 멈칫. 아, 잘 돌아섭니다.
아, 좋아요.
들어갑니다.
자, 하킴 올라주원의 드림 쉐이크를 본다. 아!
인사이드.
자, 방심하면 안 돼요.
또 돌파.
네.
11대 9. 현재 샤키아이가 앞서고 있습니다. 파울 개수는 6개씩 기록하고 있는 양팀.
이제는 선수들이 수비를 적극적으로 하기가 좀 어렵죠.
예. 네.
파울콜이 풀릴 수 있기 때문에. 네.
자, 파울이에요.
자, 파울이에요. 자, 팀 파울.
네.
이렇게 되면 자유투 두 개가 또 주어집니다.
네.
뭐 유주피스는 슛이 워낙 좋기 때문에 뭐 자유투는 안정적이죠.
네.
네.
자, 또 1구 들어갔습니다.
점수를 더 벌릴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외곽 슛의 중요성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 이제 리바운드를 리만이 가져갑니다.
아, 안 들어왔어요.
이 공격 성공하면 굉장히 좀 수월해질 수 있는데.
예.
자, 멈칫하면서 열렸어요. 외곽으로 빼줬습니다. 2점 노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돌파 크게 부딪혔습니다.
오! 자, 와이드 오픈 찬스!
자, 오픈!
코지치!
아, in and out.
직접 해결하나요?
네.
네. 자, 정신없이 던지고 있어요.
또 던집니다. 안 들어갔어요.
네.
Turnaround fadeaway.
Turnaround fadeaway. 기술 다 나옵니다.
정말 온갖 기술의 대향연이에요. 아, 지금 뭐 공격 전개 속도가 한 2초, 3초밖에 안 걸립니다. 아, 그대로 들어갑니다.
그대로 가네요.
자, 아, 파울콜 안 풀렸어요.
자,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다시 tip-in 득점.
아, 대단합니다, 리만.
Tip-in. 일단 리만의 코바세비치의 tip-in 득점.
네. 네, 집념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네. 안쪽으로 투입. 아, 림 맞아버렸어요. 12대 10, 3분 42초 남았습니다. 자, 코바체비치가 연결해줬습니다. 자, 돌파합니다. 파울.
자, 자유투 팀파울에서 two shot이고요. 이렇게 되면 동점 찬스예요. 이렇게 되면 이 경기는 좀 이제 연장전까지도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렇죠. 네. 이러다가 또 갑자기 득점 레이스 펼치더라고요.
네. 자, 심판진이 의견을 교류하고 있고요.
네.
아, 지금 이제
잠시 숨을 고르고 있습니다.
네.
자, 뭐 경기를 치른 선수들, 예, 한재규 선수도 보이고요.
네, 테라시마가 지금 손톱을 물어뜯으면서 경기를 관전하고 있어요.
네. <laughs> 선수들 근데 많이 뛰었기 때문에 힘들어요 지금.
네, 많이 지쳐있을 타이밍이죠.
네.
지금 이틀 동안 사실 결승전에 올라왔다는 것은 가장 많은 경기를 소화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렇죠.
네.
자유투 1구 성공.
아, 이거 얼핏 보면 니콜라 미로티치인 줄 알겠어요.
아, <laughs> 네.
굉장히 흡사합니다.
좀 닮았네요.
네.
자, 이제 동점이에요. 12대 12 동점. 자, 쫓겨 던졌습니다.
아우, 힘이 대단하네요.
넘어갑니다.
지금 돌아서 바로 던졌는데, 네, 백보드를 넘어갑니다.
네. 지금도 이렇게 대충 던진 것 같은데 좀 짧았으면 들어갔어요.
네. 그러네요.
네.
각도는 정확했습니다.
각도는 정확했어요.
네.
던집니다. 짧았어요. 오, 리바운드.
아, 힘의 대결이 정말 대단하네요.
네.
네.
샤키아의 공격. 잡자마자 올라갑니다. 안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3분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자, 동점이에요.
스핀 무브.
아, 스핀 무브 좋아요.
자, 블락에 살짝 걸렸습니다. 다시 잡고 외곽 나옵니다.
자, bumping 이후에, 예.
예. 안쪽으로 잘 넣어줬어요.
아, 좋습니다.
인사이드 리드 리만.
자, 리만의 저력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데브레센 월드 투어 챔피언 리만입니다.
자, 확실히 이 뒷심이 있어요.
네. 아까 한 2, 3점 차가 끌려갈 때만 하더라도 좀 어려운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또 이제 상대 팀 파울을 이용해서 추격에 성공했고요.
네네.
또 안정적인 이 커팅 플레이를 통해서 또 1득점 만들어냈습니다.
네. 자, 아무나 예, 뭐 월드 투어급 대회에서 우승하는 게 아니죠.
그럼요. 이 자리에 올라온 것 자체가 정말 대단한 거죠.
네. 자, 시작됩니다. 크로스오버 이후에 쏩니다. 자, 2점짜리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리바운드 리마이 따냈고 라인 확인하고 바로 돌파.
아, 대단합니다.
아, 이거 재치 있네요.
네.
수비를 뒤에 놓고 라인까지 확인한 다음에 돌파.
자, 바시치가 또 힘을 내줍니다.
14대 12. 하지만 2점짜리 한 방이면 단숨에 동점. 여기서 파울.
네. 자, 또다시 동점 찬스를 맞이했습니다.
14대 12.
네, 지금 팔을 완전히 끼고 감았어요.
예. 그렇죠. 14대 13. 한 점 차. 파울도 한 개 차. 두 개 다 나왔습니다. 또 동점. 묘하게 흐릅니다. 자, 코지치 돌면서 득점.
아, 정확합니다.
15대 14.
자, 일단은 주도권 자체는 리만이 가져가고 있는 게 맞아요.
네. 스틸 시도.
아, 좋습니다. 자, 정말 이 많은 선수들의 땀과 이 눈물의 결정체, 이제 지금 이제 결승전인데 이제 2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네. 바운드 패스 공간으로, 그 공간에 사람이 들어가면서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 좋아요.
15대 15.
네.
코지치 2포인트 실패. 아, 리바운드 소중한 공격 리바운드입니다. 오픈 기회.
자, 오픈 찬스.
2포인트.
아, 좋습니다.
아, 라트코프가 포효합니다.
네.
야, 이 2포인트.
아, 정말 이 열기 대단하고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5명이 뛰는 게 아니라 3명이 뛰기 때문에 이제 공격 리바운드 이후에 공이 어디 튀느냐, 슛 미스 이후에 그 공간을 잘 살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자, 지금 파울이에요.
근데 지금은 네.
네, 양팀 모두 이제 팀파울 상황이고요. 지금 이제 리만 또 위기인 게 이제는 반칙하게 되면 자유투 2개뿐만 아니라 공격권까지 넘겨주게 됐습니다. 자, 이번까지는 공격권을 넘겨주지 않고 자유투 2개만 시도하게 됐고요.
네.
자, 일단 아슬아슬한 리드를 지금 리만이 가져갑니다.
자, 외곽. 자, 코지치 빼줍니다.
자,
라트코프. 자, 달려듭니다.
오!
아오. <laughs>
아, 이거는 좀 치명적인 반칙인데요.
예.
아, 이런 반칙은 좀 많이 아쉽네요. 네. 일단은 리만이 지금 30초 작전 타임을 마지막으로 요청을 했습니다.
예. 자, 이제 예. 뭐랄까요? 이 경기 자체의 분위기가 이 21점을 10분 안에 꽉 채워놓은 것 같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어느 구간이 딱 튀지도 않고 대체적으로 유럽 선수들이 약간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펼치네요.
네. 맞아요. 좀 알찬 플레이를 많이 하고요.
예.
이제 굉장히 조직력, 끈끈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도 사실 이제 그 몸싸움을 과격하게 하다 보니까 양팀이 팀파울 걸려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사실 루즈 볼 상황에서 좀 불필요한 반칙을 하면서 지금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됐어요.
네. 예.
샤키에이. 지금 코지치 선수가 지금 체력이 떨어졌나요?
예.
자, 지금 자유투 1구를 실패했고요.
아, 2구 놓쳤어요.
지금 두 개 다 놓쳤어요.
코지치 짧아요.
자, 코지치 지금 체력이 다 된 것 같아요.
라트코프 코지치.
예. 아, 지금 동료를 완벽하게 활용하는, 픽 좋았습니다.
아, 코지치. 네. 18대 16 포인트 실패.
네, 이제 샤키에이 마음이 급해질 수밖에 없어요. 자, 계속해서 코지치가 바깥에서 공격을 전개하고 있고요.
네. 야, 참.
자, 이게 이제 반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안쪽에서 과격하게 붙을 수가 없어요.
<laughs> 네. 안쪽으로 넣어줬습니다.
네.
노로 패스로 아, 반대편 가드 실패.
자, 치명적인 실책입니다. 지금 이제 커팅에 들어오는 동료를 생각하고 패스를 했는데 좀 호흡이 맞지 않았어요.
네.
자, 지금 이제 반칙도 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 아, 실패하기만을 바라야 돼요. 아, 네.
자, 스텝 받고 득점 성공. 자, 외곽 빼줬습니다. 2 포인트. 사키아이가 뭔가 해낼 수 있을지, 하지만 시간이 없습니다.
아, 네.
파울.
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네, 경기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코지치 선수는 경기 끝나고 MVP를 노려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또 MVP에 대한 시상이 있는데, 자, 21점!
네. 네, 21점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아, 리만이 이번 대회 우승을 차지합니다. 준우승은 샤키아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월드 투어 출전권까지 자동으로 획득을 하게 됐고요.
네.
자, 끝까지 샤키에이도 잘 싸웠는데 이 마지막에 팀 파울 때문에 좀 쉬운 득점을 많이 내줬고, 아, 리만에서는 또 막판에 코지치의 엄청난 활약이 뒤따랐습니다.
네.
아, 이번 대회 MVP를 수상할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어요.
그렇죠.
자, 정말 대단한 경기 16개 팀이 이틀 동안 펼쳐졌습니다. 일단은 뭐 qualifying draw부터 메인 드로우까지 저희가 방송을 계속 보내드렸고요. 아, 이번에 8강 토너먼트를 또 진행을 했는데, 아, 역시 세계적인 수준은 굉장히 높다는 것을 또 한번 새삼 깨닫게 됩니다.
맞습니다.